라스베가스에 사는 친구 엄마는 여장부세요. 70년대 중반에 홀홀단신으로 미국에 가셨죠. 남편의 외도, 이혼 이런 이야기들이 친구 엄마의 여행 가방에 실리게 된답니다. 3남매 아이들 중에 위에 두 아들은 웬만큼 큰 편이었지만 막내인 제 친구는 좀 어렸어요. 아마 모르긴 해도 그 막내딸에게 제일 미안해하셨을 거예요. 친구 엄마는 난생 처음 들어보는 커다란 여행 가방을 끌고 라스베가스로 가셨죠. 공항을 나오니 호텔들이 보이고 도심을 벗어나니 모래바람이 풀풀 날리더래요. 그때만 해도 말 그대로 사막 위에 세워진 호텔들이었던 거죠. 호텔들에는 일자리들이 넘쳐나서 친구 엄마가 여자 혼자 몸으로 일을 하고 사는데 문제가 없었어요. 아, 물론 친구 엄마는 나중에 미국 국적 남자를 만나 재혼도 하고 후에 시민권도 받게 됩니다. 야야, 너 이리 와서 앉아봐라. 제가 라스베가스에 처음 갔을 때였어요. 친구 엄마에게 인사드리고 어색하게 웃는데 대뜸 지도를 펼쳐두시더군요. 바닥에 라스베가스 지도를 펼치시더니 펜을 찾으세요. 그러시더니 저에게 지리 공부를 시키셨죠. 이기 사하라 길이다. 이기 존스고 라스베가스 길은 운전하고 다니기 정말 쉽다. 바둑판 모양으로 잘 돼 있어서 큰 길들만 외우면 된다. 낯선 땅에 처음 와서 길을 몰라 헤맬까봐 길부터 가르쳐 주신 거예요. 운전 잘하고 다니라고. 친구 엄마는 올해 84이신데 아직도 직접 운전하고 다니세요. 미국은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운전을 하시죠. 안 그러면 움직이기 어려우니까요. 그런 미국에 운전 못하는 제가 간 건 어찌 보면 무모한 도전이었어요. 아, 물론 간신히 운전대를 붙잡고 다니긴 했지만 전 그때나 지금이나 운전은 별로 좋아하지 않죠. 네 215번 도로 운전하면서 스트립 불빛 봤나? 환상적이지. 그 불빛이 아름다워서 내가 라스베가스와 사랑에 빠지게 된 거 아닌가. 친구 엄마는 한국에서 학교 선생님이셨어요. 대구에서 사셨었죠. 아마도 학교에서도 리더십을 발휘하는 선생님이셨을 거예요. 내가 말이다. 10년만 젊었어도 라스베가스 휘어잡았다. 하하, 그럼 휘어잡지. 진짜 10년만 젊었어도 아, 베가스에서 휘날렸을 텐데. 하하하.
네, 그러셨을 거예요. 친구 엄마는 10년 전까지 호텔에서 딜러로 일하시면서 라스베가스 한인회 회장도 하시고 노인회 회장은 오랫동안 장기 집권하셨거든요. 한마디로 여장부시죠. 우리 엄마, 아유, 이제 완전 노인네셔. 걷는 것도 가끔 뒤뚱거리시고, 아유, 옛날 같지 않으셔. 어제 모처럼 만에 라스베가스에 있는 친구와 통화를 했어요. 친구 얘기를 들어보니 세월엔 장사가 없나 보네요. 활기차고 에너지 넘치던 분이셨는데 말이죠. 그래도 아직까지 운전도 하시고 딸네 집도 왔다 갔다 하신다니 다행이에요. 친구는 시어머니를 모시고 사는데 양쪽 어머니 사이가 좋으세요. 타국에서 사돈지간에 서로 의지하고 사시는데 두 분 다 건강하게 오래 사시길 기도합니다.